안녕하세요 유난이들, 난쌤입니다. 제가 평소에 교육이랑 상담을 같이 하고 있는 거 잘 아시죠? 푸른어성에서 온라인 상담을 하기도 하고 또 네이버 지식인 상담을 제가 같이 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네이버 지식인 한번 들어가 보셨어요? 임신을 확인하는 그런 상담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임신 가능성이 있나요? 이런 질문들. 근데 그런 질문들이랑 플러스해서 같이 따라오는 게 생리를 안해요 라는 내용이 너무 많은 거예요. 물론 임신 때문에 생리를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이유로 생리를 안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생리불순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생리를 하지 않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임신이 있겠죠. 가임기 여성이 성관계를 할 때 피임을 하지 않았거나 혹은 잘못된 피임 방법을 한 후에 생리를 하지 않는다면 이제 우리가 임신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는 성관계 한 10일 정도 후에 병원에서 혈액 검사나 아니면 성관계 2주 후에 소변으로 임신 테스트기를 해서 내가 임신인지 아닌지 확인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임신 초기 증상이랑 생리하기 전 증상이 굉장히 유사해요. 냉이 증가한다거나 혹은 소량의 출혈이 있거나 뭐 허리나 배, 가슴 통증이 있거나 이런 증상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증상은 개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가 이런 증상들이 있는데 임신일까요는 판단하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간혹 내가 임신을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 임신일까봐 너무 불안한 이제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으면 생리가 뒤로 미뤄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한 성관계를 하고 나서 이제 응급피임약이나 사후피임약을 처방받아서 먹으면 이 약의 대표적인 부작용이 첫 번째가 부정출혈, 그리고 두 번째가 생리주기 변화거든요. 그래서 생리주기 변화인 부작용이 온다면 또 내가 원래 예정대로 할 생리가 제때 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는 거죠. 두 번째로 체중 변화에 따라서도 생리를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살이 너무 급하게 쪘거나 급하게 빠진 경우에 체지방에 정말 급격한 변화가 오게 되고 이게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에 영향을 미쳐서 호르몬의 불균형이 유발되거든요. 많은 연구 결과를 좀 살펴봤었을 때 이 체지방률이 22에서 30% 이내에 있어야 여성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될 수 있다라는 걸 발표하고 있어요. 만약에 내가 체지방률이 30%가 넘는데 뭐 부정출혈이 있거나 생리주기가 계속 바뀐다 이런 경우는 병원 검진이 꼭 필요한 상황이고요. 건강한 다이어트도 같이 해야 합니다. 반대로 또 살을 너무 무리해서 갑자기 빼는 경우에도 또 호르몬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은 내 건강을 잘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체지방이 변화하면 에스트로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단순히 생리 주기가 바뀌거나 무월경뿐만 아니라 뭐 질염에 걸린다든지 난임을 좀 걱정할 수 있다든지 생리통이 급격하게 심해진다든지 이런 다양한 증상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입니다. 제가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이전에 한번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 난소 안에 좀 적정한 개수의 난포가 있어야 이 중에 하나가 성숙한 난포가 돼서 난자로 이제 밖으로 딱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요. 난포가 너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 난포 하나가 성숙하지 못하고 이 안에서 계속 버티고 있는 거예요. 난자가 밖으로 배출되지 않으니까 생리불순이 계속 올 수도 있는 거죠. 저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다라고 병원에서 진단을 받은 경우에는 일단 병원 치료랑 같이 하면서 한의원 치료도 같이 하는 걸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평상시에는 굉장히 규칙적이었던 생리가 갑자기 주기가 바뀐다면 이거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았는지 점검해보는 것도 좋고요. 꼭 이게 산부인과 진료뿐만 아니라 갑상선 쪽이 갑상선 기능 항진이나 갑상선 기능의 저하 이런 이유로도 생리주기에 영향을 많이 미치기도 하거든요. 생리를 안 하면 솔직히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두 달 정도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좀 괜찮겠지 뭐 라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 절대 방치하시면 안 돼요. 생리불순이라는 건 자궁이랑 난소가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다는 신호이니까요. 계속 두면 둘수록 치료가 더 어려워지고 정말 나중에는 난임, 불임까지 갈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리불순뿐만 아니라 생리의 양이나 색, 그리고 생리의 양상의 변화가 있다면 병원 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산부인과 진료를 사실 썩 달가워하지 않아요. 의자에 앉는 것 자체가 사실 굉장히 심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긴 하거든요. 그래도 평생 내가 관리해야 되는 곳 중에 하나니까 산부인과를 조금 편하게 생각하시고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으면 빨리 가서 병원 진단 받는 걸 가장 권장하고 있습니다. 생리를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혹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의 여자친구분이 생리 쪽으로 어떤 평소와 다른 양상을 띈다 그럼 꼭 같이 병원에 같이 가주시면 참 좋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